캠핑카에 시동을 걸고 출발했다. 놀러가는 길이라 발걸음이 가벼웠다.
해랑이 어디 가요?
제주도.
4시간을 내리 운전했다. 승모근이 땡겼다. 그래도 좋았다. 내일이면 제주도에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배에 캠핑카를 실었다. 배에 차를 실으니 기분이 이상했다. 도착하기까지 4시간 30분은 짧은 시간이 아니었다. 갑자기 아이들이 춤을 추기 시작했다. 이곳저곳 기웃거리다 지칠 때쯤 제주도에 도착했다. 아무 계획도 없이 제주도에 왔지만 도착만 하면 끝인 줄 알았다. 캠핑카만 믿고 와서 준비가 너무 부족했다. 씻는 게 힘들어 모자는 항상 써줘야 한다. 가끔 목욕탕도 간다. 그나마 해가 뜨는 날은 기분이 좋다. 그런데 오늘 비가 왔다. 오늘 또 비가 왔다. 오늘 또 비가 온다. 장마철인지 의심이 되기 시작했다. 일기예보를 확인해보니 일주일 내내 비가 왔다. 망했다. 빨래가 점점 쌓여간다. 어쩌다가 해가 뜨면 아이들과 함께 모래놀이를 들고 바닷가로 뛰어나간다. 오름으로 등산을 가기도 했다. 산에 있는 들판 목장으로 뛰어나갔다. 이때쯤 우리는 제주도민이 된 것처럼 착각한다. 아침에 눈을 뜨니 징그러운 비가 또 내린다. 막둥이가 집에 가자를 시전한다. 비가 와서 어쩔 수 없이 맛집 투어를 하며 음식을 설거지한다.
아빠 청소 중. 진공청소기.
뱃살이 불어난다. 괜히 온 건가 하는 현타가 온다. 그래도 오늘 오랜만에 해가 쨍쨍 떴다. 이때다 싶어 야심차게 준비한 이케아 파라솔도 펼쳐본다. 캠핑카에서 제주 흑돼지도 구워 먹는다. 출출할 땐 제주 김만복 김밥도 먹는다. 해가 질 때쯤 피시앤칩스와 맥주도 한잔 해본다. 벌써 다 적응한 것 같다. 맛집 투어를 하며 맛있는 것도 잔뜩 먹는다. 여유롭게 일몰도 감상했다. 난생 처음 별빛 투어를 했다. 밤하늘에 별이 쏟아질 듯 너무 많은 별도 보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냈다. 창문 너머 성산을 바라보며 맥주도 한잔했다. 한라산 소주도 한잔 걸쳤다. 이런 게 캠핑카 여행이지 싶을 정도로 너무 색다른 경험이었다. 캬, 지기네. 막둥이가 잠들면 딸아이와 함께 바닷가에도 나갔다. 또 온 가족이 제주도 숲 산책도 했다.
둘일 때 왔던 곳을 셋이 되어 또 넷이 되어 돌아왔다. 이 순간을 잊지 않기 위해서 가족 사진도 많이 남겼다. 그러면서 우리는 점점 자연인이 되어갔다. 아침에 일어나 까치머리를 하고 까만 봉지를 들고 슬리퍼를 신고 거지꼴로 산책을 했다. 그래도 좋았다. 캠핑카에서 영화도 보고 그냥 여기서 살아도 되겠다는 생각을 잠시, 아주 잠시 했다. 한라산 소주를 너무 많이 마셨나 보다. 애들을 재우고 와이프와 제주도 부동산을 뒤지기 시작했다. 타운하우스 전세를 알아보았다. 싼 매물을 찾았다. 내일 가보자고 하고 잠이 들었다. 숙취에 눈을 떠보니 또 비가 내렸다. 어휴. 술이 깨고 정신이 드니 어젯밤 이야기는 1도 하지 않는다. 흐리고 비가 오고 해가 뜨고 놀고 음식을 해먹고 시간은 그렇게 흘러간다. 제주도의 모든 해안도로로 드라이브도 해보았다.
안녕, 동쪽 바다.
제주도의 바다는 우리나라의 다른 바다들과 또 달랐다. 저번에 알아본 부동산에 전화해볼까? 하고 정말 많이 고민했다. 산방산을 바라보며 다시 정신을 한번 차려본다.
법주처럼. 사람들도
아름다운 노을을 바라보며 지난 여행을 돌아보았다. 넓은 들판과 바다를 보며 여태 쌓였던 스트레스를 내려놓았다. 집으로 출발도 안 했는데 벌써 아쉽다. 가족들에게 우리 꼭 다시 오자며 약속을 했다. 이번 여행은 준비 없이 캠핑카만 믿고 와서 너무 힘들었다. 그래도 언제고 이런 기회가 다시 온다면 망설임 없이 우리는 출발할 것이다. 24시간 동안 가족과 붙어서 생활하며 서로에 대한 애틋함이 더 커진 것 같다. 아이들이 크고 아빠 엄마의 도움이 필요 없어지기 전에 추억을 많이 만들어줘야 되겠다고 생각했다. 채밀리, 우리 꼭 다시 오자.